여름철 별미 민국수면 삶고 체반에 헹구고 물기 빼고 볼 찾아 양념 버무리고 점점 사에만 가는 주방 기구들 지저분한 싱크대 그동안 힘드셨죠? 주방의 혁명 얼티볼이 도와드립니다 삶은 면은 체반으로 헹구고 동시에 물기 쫙 빼서 뒤집기만 하면 편리한 보리 짠! 양념에 바로 버무리면 끝! 여름철 별미 멀티볼 하나면 빠르고 간편하게 뚝딱 주방의 혁명 구멍이 송송 뚫린 체관과 볼이 하나로 버블락 멀티볼 두 개볼이 극기적 360도 회전하는 획기적 설계로 식재료는 그대로 물만 쫙 버리는 놀라운 기능 아까운 쌀버리지 없이 물만 쫙 콩도 과일도 야채도 국수도 하나도 버리지 없이 물만 쫙 너무 편리하죠? 바깥쪽 볼을 돌려 덮어두면 자연스럽게 물기가 빠지고탕팍 털어주면 더 빠르게 야채 단축이 효과 과일 씻어 말리기 동안 원래 차단 효과까지 게다가 양쪽 연결 부위를 톡 올려주면 간단히 분리 바깥쪽 볼은 일반 바가지나 반중용으로 오케이 보세요 쌀은 하나도 안 흘리고 물만 빠 우와 너무 편리하죠. 혹시라도 물 버릴 때 같이 버려질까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덮어두면 여름철에 벌레 꼬이는 것도 막아주니까 정말 위생적입니다. 쌀이나 야채 씻을 때 조금씩 흘려서 버려지는 게 진짜 아깝잖아요. 멀티볼이 있으니까 버려지는 거 하나 없이 물만 쫙 빠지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잠깐! 지금 멀티볼을 구입하시면 전자레인지 사용도 1회용기를선불로 그것도 두 개나 드립니다. 라면도 전자렌지에서 순식간에 꺼들코들 맛있게 맛있는 계란찜이 눌러붙지도 않고 깔끔하게 소시지도 피자도 맛있게 데워먹고 집안이 있어 감자나 고구마도 쪄먹고 냉동만두도 촉촉하게 야채 대치도 간편하게 수증기 배출구가 있어 뚜껑 열 필요 없이 편리하게 환경 호르몬 걱정 NO! 내내 레이얼 테스트 완료! 바쁘고 불찮할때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멀티볼은요 요렇게톡 올려만 주면 두 개가 됩니다 한쪽은 구멍이 숭숭 뚫려 있으니까 체반으로 쓰시기 좋고요 다른 한쪽은 샐러드를 하시거나 반죽하실 때 좋습니다 국수 삶은 거 체반에 부어서 뜨거운 물쫙 빼주시고 여기 찬물에 식히기도 좋고요 진짜 이름 그대로 멀티볼 너무 편리합니다 다양한 기능으로 요리는 더욱 편리해지고 한탄탄색력으로 주방은 더욱 매직 메이드 인 코리아 혁신적인 반병 특허품 뭘 하나만 바꾸면 생활이 업그레이드 식재료는 하나도 버리지 없이 불만 쫙 버리고 벌레 차단 기능에 간단히 분리 결개로 사용까지 획기적으로 편리한 버블락 멀티볼 투명 가격과 차스 지금 구입하시면 전자렌지 다용도 일회용기까지 두 개나 드립니다 라면도 순식간에 계란찜, 감자, 고구마찜도 전자레인지에 빠르게, 맛있게! 이 모두를 들리면서가격비가 2만 9천 0백원 지금 바로 전을 쐬! 쌀 씻을 때마다 흘리고 불편하셨다면 멀티볼로 세척과 헹굼을 한 번에 간편하게! 과일, 야채 씻을 때마다 번거로우셨다면 멀티볼에 넣어 물기까지 쫙! 면 삶고, 채반에 헹구고, 물에 식히고 다시 물기 빼고, 양념에 버무리고! 번거롭고 불편하셨죠 멀티볼이 있다면 채반에 행군과 동시에 물기 쫙 채반을 뒤집으면 바로 볼에 양념 버무리면 끝! 단순하게 편리한 멀티볼의 일성 창조 다양한 활용 채반으로 세척은 물론 간수까지한 번에 다이도 볼은 미역이나 명태포 분리기에 좋고 도돌도돌 바닥으로 반죽은 물론 버무리기도 오케이 뚜껑을 덮으면 오래 보관은 물론 언제 퇴치까지. 방의 혁명 멀티볼 요즘 전자레인지 많이들 쓰시죠? 오늘 멀티볼을 구매하시면 전자레인지용 다용도 밀폐용기를 두개나 드립니다 냉장고에서 바로 전자레인지로 전자레인지에서 바로 식탁으로 바쁜 아침 출근길에 간단하게 혼자 사신는 분도 오피스텔에서 일하다가도 간단하게 젓갈 흘리고 썩고 아직도 구형물을 쓰시나요? 이제 체관과볼리 하나로! 버블락 멀티볼! 두 개볼이 겹쳐져 360도 회전하는 획기적 설계로! 직체로는 그대로! 물만 쫙 버리는 놀라운 기능! 과일 씻 말리는 동안 얼레 차단 효과까지! 양쪽 연결 부위를 톡 올려주면 간단히 분리! 구멍이 송송 난 안쪽 볼은 체반으로! 오돌도돌 지름이 있는 바깥쪽 볼은 반중용으로 오케이! 쌀이나 콩 씻을 때 와인이나 야채 씻을 때 식재료 버릴때면 삶아서 식힐 때 샐러드나 음식 버무릴 때 사용도로 편리한 버블락 멀티볼 레이딩 코리아 격식적인 발병 즉각품 볼 하나 바꿨을 뿐인데 생활이 한층 업그레이드 된것 같아요 버블락 멀티볼 출시 기념 파격과 전 구입시면 전자레인지용 다용도 인터이 놓기까지 두 개나 드립니다. 라면도 순식간에 계란찜, 감자, 오마찜도전자레인지 빠르게 맛있게 이분을 들면서 가격은 가격적인 29,900원. 지금 바로 전해주